나는 미디어 조작자다. 라이언 홀리데이. 블로그가 뉴스를 만든다. 뉴스가 신문을 파는 게다. 신문이 뉴스를 판다. 이천십이 년 미국 대통령 선거 조기 중에 조기, 그러니까 투표가 실시되기 거의 이 년 전인 이천십일 년 초 뉴욕타임즈에 실렸던 기사를 주의 깊게 살펴보자. 이 기사는 당시 잘 알려졌던 인물이었던 미네소타 주지사 팀 폴렌티에 대해서 다룬다. 폴렌티는 이때까지 대통령 후보가 아니었다. 그에게는 선거운동 관리자도 버스도 없었으며 기부자도 인지도도 거었다. 사실 그는 선거운동 하지 않았다. 아무튼 때는 이천십일 년 일월 폴리티코 한 기자가 카메라와 노트북을 들고 그를 그림자처럼 쫓아다니면서 선거운동이 아니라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취재했다. 생각은 좀 이상하다. 뉴욕타임즈는 바그다드 지국에서 또 한 해 수백만 달러를 쓰는 취재를 하고 기사를 작성하는데 오 년이 걸리든 십 년이 걸리든 자금을 댈 수 있는 신문사다. 그런 곳조차 폴렌티를 취재하는 기사를 따로 두지 않았다. 그런데 그런 주요 신문에 비해서 규모가 작은 폴리티코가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이다. 뉴욕타임즈는 이처럼 후보자가 아닌 인물을 취재하는 폴리티코를 취재했다. 이것은 폰지 사기와 비슷했고 사기가 다 그렇듯이 급격히 부풀어 오르다가 터져버렸다. 폴렌티는 후보자가 됐다. 그에 대한 보도가 온라인에서 수백만 노출되고 지면에 실리면서 최종적으로 텔레비전까지 방송했지만 결국 기세가 꺾이면서 그는 대선 출마를 포기했다. 그러나 이 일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보가 선거에 미친 영향이 대단해서 차기 공화당 선두주자는 폴렌티 지지를 구했다. 현재 상황이 너무나 불쾌한 만큼 이천십육 년 선거에 비춰보면 이야기는 옛날 일처럼 보인다. 나는 팀 폴렌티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는 적어도 대통령 출마를 생각해볼 수 있는 정통 정치인이었다. 도널드 트럼프는 내가 살아온 기간 내내 대통령 출마를 고려 중이라고 말하곤 했다. 그의 대선 출마가 어느 정도인지 마케팅용인지 알기 어렵다. 확실한 것은 그는 분명 정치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어쩌면 정책에 대한 얇은 지식을 얻기 위해서 삼십 년의 시간 중 몇 달 정도 투자했는지 모른다. 이천십이 년까지도 그가 이런 홍보를 즐기면서 출마를 고려 중이라고 한 것은 그 말이 언제나 헤드라인을 장식했기 때문이다. 그 말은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 아무런 결과도 낳지 않았다. 당시만 해도 미디어 내에서 신중함과 통일성이 존재하고 있었다. 어떤 선 같은 것이 있었다. 부분적으로만 정치인 진지한 사비였고 뉴스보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에 트럼프가 다시 한번 출마를 선언했을 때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 그가 상황이 달랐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즉 자신이 적극적이고 도발적이고 예측할 수가 없는 성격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트래픽과 주목이라는 금은보화가 되려는 무의식적 깨달음이 없었다면 그는 출마, 출마하지 않았을 것이다. 트럼프는 분명 대부분의 정치인이 그때까지 미처 깨닫고 있지 못한 무언가를 감지했다. 바로 온라인 콘텐츠의 경제학이라고 치는 트위터 문화가 다른 모든 것을 삼켜버린 현실을 감지한 것이다. 에이피통신에 대한 유명한 이십 세기 정치 풍자 만화였다. 당시 에이피는 미국의 대부분의 신문에 뉴스를 공급하는 통신사였다. 이 만화 에이피 첩보는 여러 병의 액체를 도시 수원에 붓는다. 병에는 거짓말, 편견, 비방, 사실, 은폐, 증오라는 딱지가 붙었다. 이 그림의 제목은 출처가 오염된 뉴스다. 나는 블로그와 소셜미디어가 오늘날의 뉴스통신사라고 생각한다. 삼억 이천오백만 국민으로 이루어진 국가 토론과 판단력을 오염시키는 것은 이들이다. 우리는 역사상 최대 사기 중 하나에 속아 넘어가게 한 것은 이들이다. 나는 블로그란 말이 웹로그에서 왔죠. 네.
온라인 통해서 게시되는 모든 것을 지칭한 용어로 사용을 한다. 트위터 계정에서 주요 신문, 웹사이트, 인터넷 동영상, 수백 명 기자가 모인 집단 블로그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이 단어로 지칭할 수 있다. 소유자가 스스로 그것을 블로그로 여기는지 아닌지는 내 알 바가 아니다. 현실은 그들 모두가 같은 인센티브 종속 때문에 종속학교에서 비슷한 전략으로 싸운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온라인 정보가 실제로 어떻게 순환하는지 이해하지 못한다. 그들은 자신의 전반적인 세계관이 온라인 뉴스가 생성되는 방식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는지 모른다. 온라인 시작된 것은 오프라인이 끝난다. 온라인은 수백만 개의 블로그가 있지만 당신은 그중 이 책에서 자주 언급되는 몇몇만을 알 것이다. 고커, 비즈니스 인사이더, 브라이트바트 뉴스, 폴리티코, 복스, 버즈피드, 바이스, 허핑턴 포스트, 미디엄, 드러지 리포트 등. 그 이유는 그것들이 가장 널리 읽기 때문이 아니라 미디어 엘리트들이 주로 이것들을 읽기 때문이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블로그를 전도한 딕 탠턴, 헨리 브로젯, 조나 페러티, 아리아나 허핑턴 같은 창업자들은 선구자 리더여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한다. 팔로워 수가 보잘것없어도 그 팔로워가 티비 제작자이거나 전국 단위 신문에 글을 쓰는 사람이라면 그 블로그는 작다고 볼 수가 없다. 그들이 만들어낸 것이 결과적으로 인터넷에 확산됐다면 팔로워가 얼마나 되는지 중요하지 않다. 라디오 디제이와 뉴스 진행자가 방송을 신문 헤드라인으로 채우던 때도 있었지만 오늘날 그들은 온라인에서 읽은 것, 그중에서도 특정 블로그에서 읽은 것을 방송으로 여긴다. 블로그에서 나온 내용 얘기는 대화와 입소문을 통해서 퍼진다. 한마디로 블로그는 대중매체 기자나 가장 수다스러운 친구가 뉴스를 찾아내고 빌려오는 매체다. 이 비밀스러운 순환은 우리 문화의 기준이 되는 밈, 유명인사가 되는 신의 스타, 우리의 구루가 되는 사상가, 우리의 뉴스가 되는 뉴스를 한다. 생각해보자. 오늘날 사람들은 어디에서 정보를 찾을까요? 온라인에서 찾는다. 이것은 일반인뿐만 아니라 정보를 관리하고 통제하는 이른바 gatekeeper도 마찬가지다. 누군가가 페이스북, 트위터 등지에서 이야기거리가 되면 그것은 다른 모든 형식의 미디어를 거쳐서 결국 문화 자체가 된다. 이건 사실이다. 홍보를 하던 초기에 이것을 알았을 나는 순진하고 파격적인 야심을 가진 이십 대 풋내기만 할 수 있을 만한 생각을 했다. 블로그를 지배하는 규칙을 통달한다면 그것이 결정하는 모든 것의 주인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것이다. 이것은 본질적으로 문화를 다스리는 법에 대한 접근이다. 위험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과장이 아니다. 폴레티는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다. 도널드 트럼프는 실제로 대통령이었다. 과거 어느 미디어 비평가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나라는 여론이 지배하고 여론이 언론을 지배한다면 무엇이 언론을 지배하는지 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 결론은 미디어를 지배하는 것이 바로 이 나라를 지배하는 것이라는 의미다. 결국 폴리티코를 지배한 것은 모든 사람을 말 그대로 거의 지배했다. 무엇이 블로그를 움직이는지 이해하는 것은 온라인 매체로 하여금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게 만드는데 또는 이 고장낸 시스템을 멈추게 하는 데 핵심이다. 그들은 규칙을 베고 게임을 바꿔라. 그것이 여론을 통제하는 데 필요한 전부다. 폴리티코는 왜 플렌티를 따라다녔을까? 언뜻 보면 이건 꽤 미친 일이다. 폴렌티 유령 이 후보는 기사거리가 아니었으며 뉴욕타임스가 그 따라다니는 기자에게 보수를 지급할 여유가 없었다면 폴리티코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이것은 미친 짓이 아니다. 블로그는 기사거리에 필요하다. 뉴욕타임즈는 하루에 한 번만 신문을 채운다. 케이블 뉴스 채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프로그램을 채운다. 하지만 블로그는 무한한 공간을 채운다. 가장 많이 보도하는 사이트가 승리한다. 정치 블로그는 선거 기간에 자신 트래픽 올라간다는 것을 안다. 트래픽은 그들이 광고주에 파는 것이므로 선거 기간의 도래는 곧 수익 증가를 의미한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선거 기간은 몇 년에 한 번씩만 돌아온다. 설상가상 선거에는 끝이 있다. 블로그는 이에 대해서 간단한 해결책이 있다. 그건 바로 보도를 통해서 현실을 바꾸는 것이다. 폴리티코는 후보자를 만들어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순전히 이익 얻으려 목적으로 선거 사이클 전체를 만들려고 했다. 이것은 의식적인 결정이었다. 폴리티코 편집장 짐 밴더하이는 뉴욕타임즈의 자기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속내를 댔다. 이천팔 년에 우리는 그때그때 와가면서 주먹구구식으로 일하는 garage 밴드 같았죠. 지금 이백 명이 정확한 직감과 계획을 가지고 일하는 회사입니다. 우리는 다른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도약하려고 합니다. 선거를 몇 번 더 거친 현재 폴리티코 직원 삼백 명이다. 폴리티코는 무수한 경쟁자를 낳았으며 그중 몇몇은 블로그는 규모가 훨씬 크다. 폴리티코 같은 블로그가 다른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도약하려고 했을 때 그들이 취재하기로 임의로 정한 사람은 실제 후보자가 같다. 블로그에서 점진적으로 몇 마디 언급되다가 곧 잠재적인 경쟁자가 되고 토론회 참가 대상으로 고려되기 시작하다가 마침내 투표용지에 포함된다. 이들 플랫폼은 돈과 시간을 선거운동에 기부하는 진짜 지지자를 끌어모은다. 선거운동이 만드는 여러 홍보용 이야기거리는 온라인상의 소재라면 뭐든 취재하고 정당화하는 대중매체에서 구체한다. 플렌티 선거운동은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블로그와 여타 미디어에게 그것은 득이 되는 성공이다. 플렌티는 블로그에 수백만 건의 page view를 안겨줬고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발행된 이야기 수십 편의 소재가 됐으며 티비에도 출연했다. 저널리스트들이 처음 트럼프를 취재했을 때 그들이 트럼프를 좋아했던 것은 그를 웃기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트럼프가 청중의 양극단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그의 정신 나간 말과 행동이 헤드라인을 더 풍성하게 해주는 것을 좋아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진짜 후보자였다. 다시 말하자면 끊임없는 미디어 보도가 그걸 가능하게 했다. 이른바 미디어 진보 편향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트럼프를 집중 보도했다. 그는 미디어 비즈니스에 아주 적합한 인물이다. 이를 돕기 위해서 이 순환을 요약해보겠다. 정치 블로그 기사걸로 선거기간 내에서 트래픽 된다. 현실은 이런 조건에 부합한다. 정치 블로그는 일찌감치 후보자를 만들어서 터무니없고 논쟁적인 이슈를 만든다. 이로써 선거 사이클에 앞당겼다. 이런 보도 힘이 없어 그를 다루는 사람은 실제 후보자, 대통령이 된다. 블로그는 이익을 얻고 대중 손을 본다. 여러분이 이 책의 유의 순환이 몇 번이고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는 유명 인사에 대한 가십, 정치, 비즈니스 관련 뉴스 등 블로그가 다루는 모든 주제에 적용된다. 인터넷 매체가 처한 제약 상황은 인위적인 내용을 만들어내며 그렇게 만들어진 내용은 현실이 되고 현실 세계의 사건에 영향을 미친다. 인터넷상 경제 체제는 트래픽이 진실보다 더 중요하고 더 수익성을 좋게 만드는 왜곡된 인센티브 체계를 만들었다. 오늘날 대중매체와 대중문화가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 웹에 의존하는 상황에서 이런 체제는 우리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블로그는 트래픽을 원하고 최초 보도는 트래픽을 유도하면서 이를 위해서 모든 이야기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날조된다. 이것은 인터넷 경제의 일면이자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비즈니스적인 선택을 이끈 논리를 이해하며 우리는 이 선택을 예측할 수 있게 된다. 예측하는 것은 예상, 전용, 촉진, 통제될 수 있다. 여러분이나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말이다. 이천십이 년 선거 후반기 폴리티코는 정상에 머무르기 위해서 다시 골대로 움직였다. 이들은 일이 잘 풀리지 않자 스캔들의 존에서 다시 한번 경선을 뒤집어왔다. 폴리티코 이후에 나타난 미디어가 만들어낸 어이없는 후보 허먼 케인을 기억하는가? 허먼 케인은 공화당 후보 경선에서 선두주자로 급부상했고 트래픽을 발한 수많은 블로그가 그를 다뤘다. 그런 뒤 선정적인 그리고 본인 아직도 강하게 부정하는 스캔들에서 완전히 물러났다. 짐작했겠지만 스캔들을 보도한 것은 폴리티코였다. 그렇게 또 다른 후보자가 만들어지고 진짜가 되고 제거했다. 블로그가 저들의 사이클 채우는데 케인을 활용했고 정작 케인 자신은 허물만 캔 셈이다. 어떻게 보면 이 모든 불합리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정상적인 후보자가 승리할 것이란 믿음. 그렇게 밋 롬니건 누구건 간에가 우리에게 있었다는 게 최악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가 결국 트럼프는 질 것이라 생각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이를테면 우린 다음과 같이 생각했다. 트럼프는 결국 꿈에서 깨어나 현실로 돌아올 것이다. 사람들은 결국 그의 본색을 알게 될 것이다. 그가 영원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생각들이 전부 사실이 아니다. 이것이 바로 괴물에게 먹이를 줄 때 일어납니다. 이는 모든 예상과 규칙을 거스른다. 미디어 사슬 타고 올라가 어떻게 무유로 바꾸는 삼 단계. 내가 서론에서 미디어 사슬을 타고 올라가기란 사기를 소개했다. 이는 내가 개발한 것으로 반복을 통해 미디어를 조작한 전략이다. 무를 유로 바꾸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내가 아주 낮은 수준의 소규모 블로그에서 이야기를 전하면 그것은 더 큰 블로그 출처가 되고 그 블로그는 다시 좀 더 큰 미디어 업계가 전하는 기사 출처가 된다. 미디어학자 표현을 인용하자면 자기 강화적인 뉴스의 물결이 만들어진 거다. 나 같은 사람들은 날마다 이런 짓을 한다. 내가 하는 일은 절대 존중받을 만한 것이 아니다. 하지만 내 악명 높은 고객들과 관련된 부정적인 측면을 제쳐놓고 일단 이 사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고 싶다. 내가 좋은 뜻으로 미디어를 조작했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다. 내 친구 중 한 명은 최근 자신이 운영하는 자선단체를 위해서 내 조언에 따라서 미디어 사슬 타고 올라가기 방법을 사용했다. 지역 예술 프로젝트의 경비 충당을 위해서 자금을 모았던 친구는 크라우드 펀딩 서비스인 킥스타터를 이용하기로 했다. 친구는 단 며칠간의 노력만으로 이름 없던 프로젝트를 인기 있는 인터넷 밈으로 만들었고 일만 달러가량을 모금해서 자선단체를 국제적으로 확장했다. 그는 킥스타터에 올라간 홍보 페이지를 위해서 내가 제시한 전략에 따라서 자선사업을 홍보하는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었다. 그 동영상은 자선단체에서 가장 수행, 수행할 사업에 관한 것도 가장 중요한 사업에 관한 것도 아니다. 그 동영상이 퍼진데 도움을 줄 특정한 요소, 지역사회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하는 외국 지역에 대한 두세 가지 사례를 과장한 것이다. 다음으로 그는 브루클린 기반으로는 소규모 지역 짜, 블로그에 짧은 기사를 게재하고 그 동영상을 첨부했다. 그 사이트를 설정한 이유는 그곳이 포팅 허핑턴 포스트의 뉴욕란이 자주 실렸기 때문이다. 예상대로 허핑턴 포스트는 믿기에 물었고 이 이야기는 뉴욕시와 로스앤젤레스 지역 뉴스의 특집 기사로 나왔다. 친구는 내 조언에 따라 가짜 계정의 이 기사를 링크를 로스앤젤레스 씨비에스 한 기자에게 보냈다. 그 기자는 과도하게 편집한 내 친구의 동영상을 활용해서 텔레비전 방송을 했다. 이 모든 것을 예상한 친구는 모금 운동 개시를 앞둔 몇 주 동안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소셜 뉴스 사이트 레딧 관련 채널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했다. 씨비에스 뉴스에서 방송되고 동영상이 오름세를 탔을 때 친구는 이 모든 것을 레딧에 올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 이야기는 즉각적으로 그 사이트의 첫 화면을 장식했다. 다른 언론 지역까지 더해지며 이 프로젝트는 내가 폼나는 것을 주로 다룬 블로그라고 불린 보잉보잉과 래핑 스퀴드, 파운드 등의 레이더에 걸렸다. 이들은 포스팅 아이디어를 레딧에서 얻었기 때문이다. 이 마지막 보도가 나가자 사람들은 프로젝트 알아봤고 자원봉사자와 돈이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다. 광고 예산도 홍보 담당자도 경험도 없었지만 친구의 짧은 동영상은 오십만 건에 달하는 조회수를 기록했고 프로젝트는 이후 이 년 동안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다. 아마추어 만든 과장된 동영상 하나가 수십억 개 업체에서 보도되고 수백만 원 노출로 새로운 이야기가 됐다. 그는 전적으로 혼자서 이런 관심을 만들고 조작했다. 무를 유로 바꾼 것이다. 이런 일이 드물지 않다. 원수에게 반짝이를 보냈어. 심지어 Enemies Glitter라는 회사를 만든 남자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 그는 말 그대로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어느 날 술에 취한 그는 사람들이 반짝이가 묻은 봉투를 보낸 뒤 요금 청구하자는 재밌는 생각을 했다. 그는 홈페이지를 만들고 이것을 새로 출발한 스타트업 회사를 소개하는 프로덕트 헌트 닷컴이라는 사이트에 올렸다. 이를 시작으로 그는 회사에 대한 기사가 워싱턴 포스트, 비즈니스 인사이더, 허핑턴 포스트, 머지, 타임, 패스트 컴퍼니에 실렸다. 그는 금세 이만 달러 상당의 주문을 받았다. 그러나 진짜 회사가 아니었으므로 이 사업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리자는 사업가에게 팔만 달러를 받고 도메인을 팔았다. 가짜 아이디어로 진짜 돈을 번 셈이다. 화를 내기 전에 명심했다. 우린 단지 린지 로버트슨이 가르쳐준 대로 했을 뿐이다. 비디오 요금, 제저블, 뉴욕 매거진에서 운영하는 벌처 등의 블로그에서 기자로 활동한 그녀는 홍보 담당자를 염두에 두고 자기처럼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한 포스트를 작성했다. 그녀는 콘텐츠가 아래로 이동한 것처럼 위로도 이동한다고 인터넷 세상을 빠르고 깊숙이 파고드는 작은 사이트가 커다란 사이트의 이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낮은 트래픽에 집중하라고 조언했다. 사실 새로운 얘기는 이십 세기 초반 미디어 비판가들은 가짜뉴스가 어떤 방식으로 미디어 시스템을 통해 쉽게 전파되는지를 최초로 설명했다. 당시의 지역 신문들은 종종 부정확한 기사를 게재했다. 전신의 출연에 힘입어서 이런 이야기는 각지로 퍼져서 전국의 신문에 그 다음 주 내내 실렸기도 했다. 천구백십사 년 저널리스트 맥스 세로보는 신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그들이 전한 이야기는 분명 대부분 떠들썩한 모험담으로 구성된다. 그들은 가장 개연성 없는 이야기를 냉큼 낚아챈 다음 상상력을 발휘해서 만들어낸 세부사항을 덧붙여서 그것을 확대한다. 클린턴 아카이브가 최근 공개한 천구백구십오 년 한 문서는 보다 현대적인 정치 조작자들 역시 이야기는 스캔들 심기 위해서 미디어 그 하위 계층을 이용하려고 했음을 보여준다. 그 문서는 다음과 같다. 그 이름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재원이 탄탄한 우파 싱크탱크나 개인이 웨스턴 저널리스트 센터, 아메리칸 스펙테이터, 피츠버그 트리뷴 리뷰 같은 보수적인 뉴스레터나 신문을 후원한다. 이런 매체가 만든 기사는 인터넷을 통해서 퍼지며 다음 두 가지 방식 중 하나를 통해서 주류 미디어에 실린다. 첫째, 미국, 영국 타블로이드가 포착해서 주요 기사로 다루고 이를 통해서 주, 미국 중도 우파 주류 사이트 월스트리트 저널, 워싱턴 타임스, 뉴욕 포스트가 기사를 포착한다. 둘째, 기사는 인터넷에서 곧바로 중도파 주류 미국 미디어로 도약한다. 이 기, 미디어의 기사를 다루고 나면 의회는 위원회가 기사의 내용을 조사한다. 그러면 기사는 나머지 미국 주류 언론이 진짜로 다룰 만한 타당성을 얻는다. 클린턴 부부는 확실한 근거 없이 우익의 거대한 음모를 주장한 것으로 유명하며 자기 이익만 챙기는 신뢰할 수 없는 부부이긴 하지만 이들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다. 단지 좌파도 같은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 실제로 사용한다는 것을 언급하지 않을 뿐이다.
공화당 소속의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 니키 헬리가 시크 교단과 관련된 일 때문에 조세 포탈 혐의로 기소될 것이라는 이천십이 년 기사를 달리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는가. 시크 교단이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한 뒤 우리 한 블로거가 지역 블로거와 지역 방송 기자를 두 명 믿을 수 있을 만한 법률 전문가로 둔갑시켜 트윗을 올린 것에서 이 기사가 시작된 것을 알 수 있다. 트윗 이후의 이야기를 데일리 비스트, 데일리 콜러, 드러지 리포트가 물었다. 헬리 이야기가 시작됐다가 사그라든 속도는 다음날 헬리는 미국 국세청이 그녀를 조사하지 않을 것임을 명시한 문서를 제시했다. 단순히 책임을 묻는 것만으로도 이 사슬을 끊어버릴 수 있음을 보여준다. 가짜뉴스를 만든 기사가 명예훼손 소송 때문에 서면으로 공식 사과를 하고 취재원 두 사람의 이름을 공개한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긴 하지만 말이다. 온라인 매체는 기사거리를 먼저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하고 신문은 그것을 확장하기 위해서 경쟁하며 전문가는 그에 대한 의견을 밝힐 방송을 따기 위해서 경쟁한다. 작은 사이트는 더 많은 독자를 보유한 사이트를 상대로 자기 기사 가치를 정당화한다. 연속적이고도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일련 흐름은 본질적으로 그들이 다루는 모든 것을 왜곡하고 가장한다. 실태는 다음과 같다. 기사거리를 찾아서 웹을 샅샅이 뒤지는 수천 명의 사람이 있다. 이들은 날마다 몇 건의 기사를 써야 한다. 이는 쉬운 일이 아니기에 이들은 소재를 찾으려고 트위터와 페이스북, 댓글단, 보도자료, 경쟁 블로그를 뒤진다. 이들은 달리 어디에서 정보를 얻겠는가. 독자적으로 조사해 보도할 시간이 없다. 이들 위에는 블로그 잡지, 신문에 소속된 하위 블로그 정보원과 필터로 사용하는 중간 단계의 온라인 및 오프라인 저널리스트 수백 명 있다. 이들 역시 끊임없이 글을 써야 하며 좀 더 나은 기사거리를 찾기 위해서 똑같이 검색에 참여한다. 그들 위에는 전국 단위 주요 웹사이트와 방송물, 텔레비전 방송국이 있다. 이들 또한 소재를 찾기 위해서 밑에 있는 정당군들을 흩어본 뒤 주도권을 쥐고 그것을 전국적인 담론으로 만든다. 이들이 바로 가장 영향 있는 패거리인 뉴욕타임즈, 투데이스, 씨엔엔, 폭스뉴스며 수익이 좀 줄어들고 있든 아니든 간에 엄청난 영향력을 과시한다. 마지막으로 동심원상 계측의 사유와 유의 그리고 구석구석이 가장 큰 집단인 우리 독자들이 있다. 우리는 구경하고 댓글을 달고 친구 및 팔로워 공유할 자료를 찾아서 웹을 검색한다. 블로거의 정보를 제공한 블로거의 정보를 제공하는 블로거가 무한히 밑을 떠받치고 있다. 아까 뭐 폰지 사기라고 했죠. 피라미드. 네. 입증되지 않는 개인적 관찰이 아니라 사실이다. 마케팅 회사 시장과 조지 워싱턴 대학교가 진행한 미디어 감시 연구에서 저널리스트 팔십구 퍼센트가 기사를 조사할 때 블로그를 사용한다 보고 있다. 대략 절반이 기사를 찾고 조사하기 위해서 트위터를 이용한다 보고 있으며 삼분의 일 이상이 페이스북이나 링크드인 같은 여타 소셜 네트워크를 같은 방식으로 사용했다. 매체의 성격이 즉각적일수록 인터넷, 신문, 잡지 수 이들은 소셜미디어와 같은 부정확한 온라인 취재원에 더 심하게 의존했다. 무모하다고 할까 게으르다고 할까 뭐라고 하든 간에 이런 태도는 공공연히 용인되고 인정했다. 조사에 참여한 대부분의 저널리스트는 온라인 취재가 전통적인 취재보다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안다고 시인한다. 소셜미디어에서 모든 정보가 전통적인 미디어에서 얻은 정보보다 훨씬 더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저널리스트는 단 한 명도 없다. 왜일까? 온라인은 사실 확인과 검증을 하지 않고 보도 기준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이다. 좀 더 단순하게 해서 이 사실을 세 단계로 나눠보자. 이 단계들은 하나같이 뉴스를 지어내기 위한 교두보 역할을 한다. 이보다 더 조작하기 시스템은 누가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가 없을 거다. 일 단계 진입. 첫 번째 단계에서 관심을 끌기에 가장 쉬운 사이트는 특정 지역.
또는 사건을 다루는 소규모 블로그와 지역 웹사이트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한정된 독자층과 관련된 지역적이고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서 글을 쓰기 때문에 신뢰도가 매우 높다. 그와 동시에 항상 자금난에 허덕이고 트래픽에 굶주려 있으며 구독자 수 그래프를 치솟게 해줄 굉장히 기사거리가 없는지 주시한다. 하지만 꼭 지역이 기반 사이트여야 할 필요 없다. 당신이 잘 아는 주제를 다루는 사이트 또는 친구가 운영하는 사이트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작고 인력이 부족한 사이트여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야 사이트가 추구하는 바와 연관성이 적더라도 당신을 확실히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해주는 기사거리를 그들에게 팔 수 있다. 이 단계 올드 미디어. 이 단계에서 우리는 온라인 취재와 오프라인 취재가 혼합되는 것을 보기 시작한다. 신문사나 지역 텔레비전 방송국이 운영하는 블로그가 최적의 표적이다. 우선 그들은 모체인 신문사 방송국 동일한 웹사이트 주소를 공유하고 종종 구글 뉴스에 들어간다. 월스트리트 뉴스, 뉴스위크, 씨비에스 같은 회사의 로고를 내세운 사이트를 운영하지만 이 사이트의 기사 편집 수준은 자신들의 모태인 올드 미디어만큼 엄격하지 않다. 피크닷컴 창업자인 드루 커티스의 말처럼 이들은 전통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저 최신 정보를 더 자주 전하고 편집 기준을 붙이는 대중매체의 집단일 뿐이다. 기존 언론 매체에서는 이슈가 추진력을 받는 결정적인 전환점이다. 포브스나 시카고 트리뷴에서 운영하는 홈페이지에서 인쇄되는 신문과는 다른 편집 지침을 따르고 있는 게 현실이다. 하지만 이 홈페이지에 실리는 기사는 신문에 실린 기사와 동일한 중요성을 지닌 것처럼 보일 수 있다. 만약 당시 스타트업을 언급하기위해서 와이어드 닷컴의 기사를 싣는다면 월간지 와이어드가 당신 회사의 씨이오를 잡지 표지에 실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당신은 제품 상자 혁신적인 장치 와이어드라는 문구를 딱하니 받칠 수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런 사이트가 아무 것에 대해서는 기사를 써주지 않으므로 이 호구들을 낚기 위해서는 기사거리가 될 만한 뉴스를 꾸며낸다. 그 사이트는 특정 내용이 기사로 다루기에 타당하다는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는 그들이 스스로 기사거리를 선별하는 수고를 감수한다는 환상에 기인한다. 그런 그들을 위해서 기사거리를 꾸며내는 일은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작업이다. 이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당신이 염두에 두고 있는 큰 웹사이트에서 엠비씨가 보도하기를 같은 마법의 문장을 사용해주게 된다. 다양한 취재원에서 나온 다양한 기사를 지역 미디어와 중간계층의 미디어에서 확실히 심었다면 이제 이 보도를 지렛대 삼아서 가장 상층에 있는 미디어인 전국 단위 언론에 접근했다. 일반적으로 이 단계에 도달하면 직접적으로 밀고 나가는 것을 줄이고 조작을 더 많이 한다. 이 이전 단계에서 당신의 미끼를 문 사이트는 이제 당신 편이다. 이들은 자기 기사가 트래픽을 최대한 많이 얻기를 간절히 원하는데 그 방법은 바로 규모가 큰 사이트에 기사의 링크가 실리거나 언급되는 것이다. 이들은 자신들의 기사가 드러지나 레딧 같은 곳에 실릴 수 있도록 신경 쓰는데 그런 사이트에 일면 장식하면 수천 수백만의 방문자가 기사를 모른다. 대중매체 기사는 기사거리를 찾기 위해서 뉴스를 취합해서 종합적으로 다루는 사이트를 주시하면서 내 친구의 자선단체 관련 내용이 레딧에 일면을 장식한 뒤에 그랬듯이 종종 그런 사이트에 유행하는 것을 기사로 한다. 오늘날에 이런 사람들까지 블로거처럼 생각해야 한다. 즉 이들 역시 조회수를 최대한 늘려야 하는 것이다. 미디어 사슬 하위 단계에서 성공은 전국적인 플랫폼에서 성공할 것이라는 증거가 된다. 당신이 할 일은 그저 이런 기자들에게 당신의 기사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다. 궁극적으로 보도되기를 원하는 미디어를 택한 뒤 그곳의 보도 패턴을 관찰해보라. 그들이 동일한 이 단계의 사이트에서 기사거리를 얻는 경향이 있다는 것. 그리고 기사의 내용을 그런 작은 사이트에 맞춤으로써 더 큰 사이트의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특정한 블로그가 뉴욕에 있는 미디어 집단 내에서 아주 널리 읽히게 된다. 이런 사이트에서 다루려는 공들이 만들어내면 자동적으로 그것을 읽는 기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 그들에게 직접 제보하지 않고서 말이다. 예를 들면 씨비에스 뉴스 진행자 케이티 커릭은 트위터에 기사거리를 많이 얻는다고 말한 바가 있는데 이는 그녀가 칠백 명 팔로워부터 얻는 트윗이 전국적인 뉴스 저녁 방송을 채우는 전부임을 의미한다. 이런 속임수에 취약한 것은 뉴스 진행자만이다. 인투라지나 How to Make It in America 같은 에이치비오 드라마에 들어가는 노래를 선곡한 작업으로 유명한 히트곡 제조기 스콧 배너는 잘 알려지지 않는 예술가를 발굴한 것으로 명성이 자자하다. 그런데 그는 자기가 찾아낸 음악 대부분 그저 인터넷에 뜨고 있는 것일 뿐이라고 시인했다. 배너는 트위터상의 대화와 최신 음악 블로거들의 댓글을 주시했을 뿐이다. 그러므로 에이치비오가 그에게 주는 어마어마한 액수와 월급은 주요 미디어 노출을 한낱 거품에 불과하다. 이것은 단순히 속임수다. 웹상에서 밈이 되고 있다는 인상을 만들어라. 모든 기자가 그것을 대중화할 것이다. 그들은 첫인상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다. 일, 이, 삼 단계. 나는 어떻게 미디어 사슬을 타고 올라가는가. I hope they serve beer in hell의 홍보는 광고판을 해설한 것으로 시작했다. 그 그래피티는 커브드 로스앤젤레스와 미디어 비스트로와 피시볼이라는 두 개의 특정 사이트 위키로 꿰기 위해서 고안한 것이다. 내가 매번 메이어란 가문으로 사진을 보내자 그들은 재빨리 그걸 묻다. 에번은 취재원을 기회한 덕에 미디어 비스트로 홈페이지에서 프로필을 얻었고 그 후에는 아직도 존재한다. 이 사이트에 따르면 에번은 그 후로 나타나지 않았다. 커브드 로스앤젤레스에서 내 이메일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는 것으로 지사를 시작했다. 한 독자가 말했다. 어젯밤 집에 오는 길에 봤는데 아마 삼 번가 크레이센트 하이츠대로 부근이었을 것 같다. 로스앤젤레스도 터키맥스를 싫어한다는 것을 알게 돼서 기쁘네. 선동꾼 터커맥스의 새 영화 I Hope They Serve Beer in Hell은 이번 주말에 개봉한다. 강조는 필자. 광고 고맙다. 이 영화를 향한 분노를 불러일으킬 때는 운이 많이 따랐다. 우리가 익명 제보를 통해서 동안 상영반대 시위 뉴스를 지역 웹사이트들이 많이 다루고 퍼뜨렸다. 이 사이트들이 시동 걸기 가장 쉬운 매체였다. 우린 터커가 모욕적인 말을 인용해서 보내면서 이 여성 혐오자가 우리 학교에 온다니 머리끝까지 화가 납니다. 이 사실을 널리 알리는데 도움을 주실 수가 있나라고 했다. 또한 지역 사이트에 메일 보내서 불매운동을 한다는 소문이 도는 논란 많은 영화가 며칠 뒤에 상영도 말았다. 섹스, 비디오, 대학생 시위, 헐리우드, 지역에서 뉴스 만드는 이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그 자체가 아닌가. 그들은 내가 속인 작은 블로그에서 점점 논란이 커져가는 것을 보면서 취재원을 상영관에 보냈다. 이에 대한 영상은 방송 웹사이트에 게재했고 해당 도시의 더 큰 블로그, 이를테면 워싱턴 포스트 같은 신문이나 회사가 주관하는 블로그가 이를 다시 다뤘다. 짧은 시간 동안 나는 뉴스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낮은 소규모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퍼뜨릴 수가 있었다. 다른 미디어들은 사태의 전모를 알고 있을 텐데도 차라리 기사를 보도해서 나에게 또 다른 충격을 선사했다. 이쯤 되면 내가 다룰 수 있는 도구가 생겼다. 서너 개의 링크가 최신 유행 기사 또는 논란을 만든다. 이것만으로도 주요 미디어와 전국적인 웹사이트를 흥분시킬 수 있다. 슬레이트에서 미디어 비평가로 활동한 잭 세이퍼는 이런 식으로 조작된 온라인상의 논란을 가짜 도발이라고 불렀다. 나는 분노 포르노가 더 나은 용어라고 생각한다. 이들은 실제로 포르노 비디오를 보는 것만큼 화내는 것을 좋아한다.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나가는 비결은 은근슬쩍 광고하기다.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에게 이메일 보내서 이봐 우리가 노이즈 마케팅으로 이득을 볼 수 있게 우리 영화를 깎아내려줄래라고 요청할 수는 없는 것이다. 따라서 나는 이런 칼럼니스트가 읽을 가능성이 있는 큰 사이트를 표적으로 삼았다. 미디어 비스트로에서 운영하는 블로그와 워커는 대단히 미디어 중심적이므로 우리는 그곳의 독자로부터 분노를 끌어내서 이야기를 그들에게 맞췄다. 이 독자층에는 워싱턴 포스트 같은 곳에 기자들도 속해 있었다. 직접 나설 때가 되자 지메일과 야후의 가짜 이메일 주소 몇 개 등록한 다음에 그때까지 모은 링크를 전부 이메일을 보내서 어떻게 여태 이 일에 대한 기사를 안 쓸 수가 있죠? 라고 말했다.
기자가 독자로부터 중요한 제보나 경고를 받는 경우는 거의 없으므로 한 문제에 대해서 두세 개의 타당한 제보를 받는 일은 강력한 신호가 된다. 그래서 나는 그걸 그들에게 보였다. 어, 적당히. 사실 다른 사이트에서 먹은 가짜 이메일 주소로 가짜 제보를 보내는 수법이 조금 더 나간 뿐이다. 이번에는 주요 블로거들의 링크를 첨부해서 모두가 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것을 명백해졌다는 점만 달랐다. 이쯤에서 놀라운 일이었다. 내가 사기를 쳐서 만들어낸 보도가 영화사 월급 이만 달러 주고 고용한 홍보 전문가를 돕기 시작한 것이다. 심야 텔레비전 방송과 신문 인터뷰, 아침 라디오 방송 출연 요청이 늘었고 거절하며 회신전을 부탁한다고 했다. 터커는 처음으로 카스 데일리가 진행하는 엔비씨 심야 방송에 출연했다. 이 사기가 끝날 무렵에 수백 명의 유명 기자, 프로듀서, 블로거가 휩쓸려 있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수 블로그에서 뉴스를 개걸스럽게 먹어쳤다. 그럴 때마다 영화 예고편 조회수가 치솟았고 책 판매가 올라갔으며 터커는 점점 더 유명해지고 점점 더 논란이 있다. 자신들의 행위와 우리 교육에 따라서 그 여건 터커맥스를 홍보하는 것이 되고 있다는 걸 그들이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몇 차례 단순한 수 두는 것만으로 나는 이 이야기를 일 단계에서 삼 단계로 올려놓을 수 있다. 그것도 한 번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단계들을 여러 번 왕복했다. 이 영화는 개봉 당시 우리가 바란 것만큼 잘 되지는 않았다. 하지만 압도적인 관심을 끌었고 놀랄 만큼 수익성이 좋았다. 추가적으로 시행한 게릴라 마케팅은 내 통제를 벗어나서 광고 활동 일부가 아니라 전부였다. 결국 이 영화는 디브이디 시장에서 광신적으로 할 만큼 인기를 끌었다. 일단 시동이 걸고는 이런 식의 사기는 자체적으로 생명력을 얻는다. 내가 터커 광고판을 훼손한 뒤에 이런 사건도 그런 것이다. 정확히 일주일 뒤 내 행위에 영감을 받은 페미니스트 십육 명이 한밤중에 뉴욕시에 모여서 맨하튼 전역에서 영화 포스터를 훼손했다. 이들의 행동은 내가 그랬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보도했는데 빌리지 보이스 블로그에 육백오십 장 기사와 함께 세 장의 사진이 실렸고 댓글도 수십 개가 달렸다. 나는 사람들 짜증나게로 가명으로 댓글을 몇 개 달는데 지금도 나도 어떤 것이 진짜고 어떤 것이 가짜인지 모른다. 가짜에서 진짜 행동이 나온 것이다. 미디어 사슬을 타고 올라간 전략은 위기관리 전문가 마이클 시트릭의 통찰력이 된다. 시트릭은 비호감을 사고 있거나 논란이 되고 있는 고객을 향해서 상황을 뒤집을 때 앞잡이가 필요해라고 말하고 한다. 미디어는 동물처럼 무리를 지어서 전속력을 질주한다. 하나 앞잡이만 있으면 너도 나도 앞다투어서 달리기 시작한다. 첫 번째는 앞잡이를 만드는 것이다. 나머지 할 일은 그저 그것이 가는 방향으로 사람들의 주의를 돌리는 것뿐이다. 명심하라. 상층부의 면면에서 제외하면 미디어 생태계 모든 사람들은 빠듯한 마감 시간 내에 콘텐츠를 생산한다는 엄청난 압박감이 시작된다. 자, 당신은 팔 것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이들은 그 어느 것보다 필사적으로 그걸 사야 한다. 아주 조잡한 근거만 있으면 충분하다. 이러니 나 같은 기획자의 의도적인 적 없이도 발생하는 광경을 보기 시작했을 때 나는 기겁했다. 난 내부 불꽃에 있어 미디어 폭발하는 것을 봤다. 네트워크화되고 상호 의존적인 우리 세계에서는 아무도 의식적으로 유도하거나 조작하지 않을 때조차 잘못된 정보가 확산될 수 있다. 이 시스템은 너무나 잘 갖춰졌고 조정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필요 없을 때도 많다. 괴물은 스스로에게 먹여준다. 때때로는 맥락에서 벗어난 민족 문화가 사태를 촉발할 수 있다. 이천십일 년 초 에이오엘의 연예 코너의 가십을 담당했던 한 기자가 전 엔에프엘 쿼터백 커트 워너에게 댄싱 위드 더 스타스에 참가할 다른 원두 선수로 누가 적당하냐고 물었다. 워너는 농담 삼아서 당시 성희롱 스캔들에 휘말렸던 브렛 파브를 추천했다. 해당 프로그램 관계자가 파브와 엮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자는 커트 워너가 브렛 파브를 댄싱 위드 더 스타스 참가자로 점찍다. 논란은 시청률에 도움이 되니까라는 제목의 게시물을 올리고 독점이란 꼬리표까지 달았다. 게시물엔 당시 워너가 별 생각 없이 받았다는 내용이 적혔다. 이틀 뒤 블로그 블리처 리포트는 이 기사를 링크하면서 워너가 파브의 프로그램에 참가하라고 진지하게 권한 것처럼 보이도록 포스팅했다. 이 기사가 올라간 뒤 소문은 급격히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아이오와 지역의 티비 뉴스 방송국 케이씨씨아이 디모인 기자는 이 기사를 접하고 브렛 파브의 다음 행보는 제목으로 육십이 자 단신을 쓰면서 블리처 리포트가 다룬 소문을 언급했다. 이 기사는 다시 유에스에이 투데이 브렛 파브가 댄싱 위드 스타스 시즌 십이 출연자라는 기사가 되었고 프로 풋볼 토크 등이 이를 전국에 퍼뜨렸다. 사건을 다시 요약해보자. 의도적인 아니다 한 가십 블로거가 농담을 왜곡해서 보도하면서 특종을 만들었다. 그 잘못된 특종은 소규모 의원의 블로그에서 시작해서 스포츠 사이트 씨비에스와 제휴를 맺은 아이오와 방송, 미국에서 가장 큰 신문사 중 한 곳에서 운영된 웹사이트에 이르기까지 미디어 사슬을 타고 올라가면서 퍼져나갔다. 그래서 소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 소문은 적어도 논리적이다. 그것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무의미한 것이다. 파브에 대한 이 잘못된 보도는 내가 터커 형을 홍보할 때와 거의 같은 경로를 따라 퍼졌지만 내가 개입하지 않는다는 점만 다르다. 웹은 잘못된 정보를 퍼뜨릴 뿐만 아니라 그것이 근원이 될 수도 있다. 단순히 가십이란 점을 생각하면 이게 별일이 아니라고 모른다. 파브 얘기는 옛날 얘기잖아. 알게 뭐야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만약 그랬다면 이런 질문을 해보겠다. 그 사이에서 뉴스 편집실 예산 줄어들고 광고를 떨어지고 보도 주기는 더욱 빨라졌는데 인터넷을 통해서 퍼져나간 이런 가짜 이야기는 더 적어졌을까 아니면 훨씬 더 많았을까? 믿을 수 없는 것이라곤 연예인에 대한 가십뿐이었던 그리운 시절로 돌아갈 수 있길 바랄 뿐이다.